2015년 4월 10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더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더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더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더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깨워주시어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잠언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지혜와 그리고 명철을 얻기를 원하오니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지혜와 그리고 명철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언제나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주님을 찬양함으로 온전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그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까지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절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어려운 관계가 바로 금전적인 관계입니다. 많은 이들이 돈과 관련된 문제로 인해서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많지요. 우선 자신이 빚을 내었을 때 갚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의 요구를 뿌리치지 못해서 빌려주었다가 힘든 경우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라면 그래도 나의 잘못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겨나갈 수, 견딜 수 있지만 다른 이로 인하여 내가 어려워졌을 때는 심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견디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말들 가운데 가까운 이에게 돈을 빌려주지 말라, 꼭 빌려줘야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냥 주라. 많이 들어보셨지요? 오늘의 본문에도 이러한 보증과 담보에 관한 교훈이 나옵니다. 1, 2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남에게 담보를 주고 그리고 보증을 서주면 곤란하게 되지요. 그런데 모든 담보 제공이나 보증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2절에 내 입의 말로, 내 입의 말로 인하여 라고 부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나의 경솔함을 의미합니다. 충분히 따져보지 아니하고 무턱대고 그런 행동을 했을 경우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 친구와의 관계도 끊어질 수 있고 자신의 처지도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찬찬히 살펴보고서 아니다 싶으면 거절해 주는 것이 자기 자신에게도 그리고 타인에게도 이롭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증과 담보는 마땅히 해주는 게 옳지만 그로 인해서 관계가 깨어지고 상황이 어려워진다고 판단되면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무책임한 자신의 행동 때문에 남에 대한 악감정을 품을 수 있기 때문이죠. 나의 일은 나의 잘못이지 타인에게 그 잘못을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내 결정은 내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으니 네가 잡힌 것에서 빠져나올 수, 내가 잡힌 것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몸부림치듯 그 상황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나의 경솔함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어느 누군가에 의해서 자신이 곤경에 처해 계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잘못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현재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방법을 찾읍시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아무한테나 담보나 그리고 빌려주는 일을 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게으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6절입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동화에도 보면 배짱이와 개미의 이야기가 있지요. 오늘 읽은 구절이 바로 모티브가 되었을까요? 그것까지는 확인이 잘 안 되는데요. 개미는 사람들에게 가장 부지런하고 그리고 체계적인 곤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준비해서 곳간을 채워두는 영리함을 지니고 있지요. 그런 개미처럼 인간도 준비하고 계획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게으름뱅이는 준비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저 현재의 상황을 즐기거나 힘든 일을 하기 싫어서 노는 것 뿐입니다. 그것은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10절, 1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름을 피우면 피울수록 빈궁이 찾아오고 그리고 궁핍함에 빠져 있게 될 것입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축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함으로 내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 그때그때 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을 충실히 보내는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라는 말도 생각이 나는데요. 완벽하게 미래를 준비할 수는 없더라도 조금씩이나마 미래를 내다보고 먼저 준비해서 살아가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것을 최대한 배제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8절입니다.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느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모을 수 있을 때 모아 놓아야 합니다. 아이, 나중에 하지 뭐 라는 말은 하나님께 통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있다는 것, 우리가 태어난 이유가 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함이라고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개미처럼 부지런하게 계획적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우리에게 먼저 무엇인가를 알려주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개미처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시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타인에 대한 너무나도 좋은 마음으로 담보와 그리고 빚을 담보와 그런 것들 제공을 하지만 그런 것들조차도 우리에게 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개미처럼 언제나 부지런하게 주님의 말씀에 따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이치를 깨닫고 세상을 온전히 온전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빛 가운데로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